말씀은 이제 신약 성경으로 넘어와서요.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은 우리가 요한이 이제 하나님의 계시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행적에 대하여 쓴 성경인데요. 복음서를 우리가 네 개의 복음서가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 그리고 요한인데요. 마태, 마가, 누가 복음을 우리 공관복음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공관복음이라고 하는 말은 공관, 같은 공, 어, 공유했다, 같은 관점을 공유했다라고 하는 그러한 그 차원에서 공관복음이라고 말하는데, 마태, 마가, 누가 복음은 어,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 집중하면서 인자되심에 대해서 많이 말하는 것이 이 마태, 마가, 누가 아, 복음입니다. 마태복음은 예수님께서 구약 성경에 어, 기록한 그 메시아로서 오신 분, 구약이 증언하고 있는 그분이 바로 어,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님이시다라고 말하는 것이 마태복음이고, 어, 마가복음, 누가복음 역시 어, 예수님을 어, 인자요, 예수님을 종이요, 어, 예수님을 예, 그 사람의 어떠한 그 메시아로서의 그 사람으로서 어, 예수님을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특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공관복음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은 이 공관복음과 달리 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시냐? 아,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하나님께서 어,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어 주셔서 바로 우리에게 오신 분이고 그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들을 가장 강력하게 말하는 것이 바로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은 어, 또 이 우리가 일 장 일 절에서 보는 것처럼 이 헬라의 세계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어, 특별히 어필을 하고 있는 것이 요한복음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방인들에게 어, 이 이방인들 또 헬라 철학자들에게 어, 굉장히 강력하게 어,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어, 우리가 기다리고 있던 바로 그 하나님의 아들이다. 세상에 있는 수많은 그 신화 속에 나오는 등장하는 신들과 또 우리가 철학적으로 믿고 있는 그러한 여러 신들이 그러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인가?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나님은 누구여야만 하는가? 우리가 믿고 있고 우리가 이방에서 알고 있는 철학적 하나님과 바로 성경의 하나님은 어떻게 다른가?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것이 바로 이 요한복음입니다. 때문에 요한복음은 우리 지성인들과 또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탐구하는 사람들에게 바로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죠. 때문에 일 절에 보면은 처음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태초에 하나님 말씀이 계시니라. 이 태초라는 말은 엔 아르케라고 하는데요. 이 아르케라고 하는 것이 이 시작이라는 것, 시작. 이 엔 아르케, 하나님의 말씀이 계시니라. 이 사람들이 어, 생각을 하는 거죠. 우리도 그렇죠. 어, 태초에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는 도대체 뭐가 있을까?
이 창세기에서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시작을 하고 있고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가 똑같은 태초인데 이 히브리어에서는 in the beginning, 예, 그 다음에 어, 히브리, 어, 히브리어로는 어, 어, 베레시트라고 이렇게 말하고 헬라어에서는 ἐν ἀρχή라고 말하는데 두 가지의 태초가 다릅니다. 예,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의 태초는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실 때의 태초를 말하는 것이고 요한복음에서의 태초는요, 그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시기 이전의 태초, 세상이 있기 이전에. 여러분 우리가 그런 생각하잖아요. 내가 낳기 전에는 어, 어떤 세상이었을까? 우리는 내가 낳, 있기 이전에는 도대체 뭐가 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것처럼 옛날에 수많은 그 헬라 철학자들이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도대체 세상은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고 세상이 왜 생겨났고 세상은 어디로 가고 있고 세상은 도대체 세상이 있기 전에는 뭐가 있었지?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뭐 아리스토텔레스, 플라톤, 또 뭐 누굽니까? 소크라테스, 뭐, 뭐 하여튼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뭐 아낙시만드로스, 뭐 이런 사람들이 그 일, 이 세상에 대한 어떤 원리나 그 속성에 대해서 밝혀보고자 많은 애를 쓰면서 어, 그 사람들이 나름대로 뭐, 어, 세상은 뭐 물, 불, 공기, 흙으로 만들어졌다는 둥, 어, 세상은 물이 뭐 어쩌고 뭐, 기, 뭐 공기가 어쨌다고 하면서 그런 어떠한 그, 이, 그런 얘기들을 어, 쭉 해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태초에 뭐가 있었는가? 세상이 만들어지기 이전에 무엇이 있었는가? 그것은 바로 말씀이 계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 말이 참 좋은 게 뭐냐면은 영어로는 그냥 워드, 그래서 말, 언어, 단어 뭐 이렇게 되겠죠. 우리나라에는 어, 이 참 존댓말이 좀 발달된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그래서 말 하면은 어, 어린애들의 말, 또 그냥 우리 평범한 친구의 말 이렇게 말이지만 말씀 하면은 뭐예요? 나보다 높으신 분의 말, 나보다 높이 계신 분의 그, 어, 그 지시나 말들을 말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워드, 이, 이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참 어, 한국어가 존칭이 발달되어 있는 언어이기 때문에 어, 참 좋은 것 같아요. 태초에 바로 말씀이 계셨습니다. 이 말씀이 계셨다라는 그 말은 말은 어, 누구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소리는 뭐든지 낼 수 있어요. 예, 지금 바깥 자동차 소리가 나잖아요. 그리고 새도 새소리라고 하죠. 새말이라고 하지 않, 않잖아요. 강아지들도 강아지가 멍멍 짖는다라고 하지 강아지가 말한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말은 오직 누구만 하는 것입니까? 바로 인격자만 말합니다. 인격체가 있어야지 말을 하죠. 영혼이 있어야지 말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의 뒤에 보면은 요한복음 육 장 끝에 보면은 뭐라고 해요? 내 말이 곧 영이요 생명이다. 영이 있어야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인격적인 존재만이 말을 할 수 있는데요. 바로 태초에 누가 계셨느냐? 말씀이 계셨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곧 이 말씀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누구라는 거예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시다. 그러면 예수님은 누구라는 것입니까? 예수님은요, 처음부터 계셨던 말씀으로 존재했던 말씀 하나님이신 거죠. 말씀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우리 가운데 거하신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 이 십사 절에 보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하나님의 말씀은 두 가지가 메인 기둥입니다. 뭡니까? 은혜와 진리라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성경을 보면서 우리가 꼭 잡아야 될 것이 있는데요. 그건 뭡니까? 은혜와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값없이 주신 은혜, 그걸 우리는 사랑이라고 할 수 있죠. 진리는 뭡니까? 진리는요, 공의롭고 바른 것, 그것이 우리가 진리라고 말할 수 있죠. 그래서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시면서 사랑의 하나님이시죠. 여러분, 십자가가 뭡니까? 십자가가 바로 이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의 심판과 사랑의 그 상징이 바로 십자가고, 예수님이 거기 위에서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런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이, 이 그것은 두 가지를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정의를 의미하는 거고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의에 대하여 무관심하다면 십자가가 필요 없죠. 하나님이 사랑에 대하여 무관심하다면 십자가가 필요 없습니다. 이 십자가는 서로 반대되고 있는 이 심판과 사랑, 심판과 용서를 함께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십자가입니다. 어쨌든 우리의 예수를 믿는 믿음의 성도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면 우리가 두 가지를 항상 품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는 진리, 하나는 은혜. 이 진리와 은혜가 우리 안에 거해야 되는데, 그런데 이 태초에 계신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하셨지만 그가 빛이고 그가 생명이라고 삼 절부터 쭉 얘기합니다. 특별히 그 하나님의 말씀, 말씀이 육신이 된 예수님, 다시 말하면 말씀 하나님, 그분이 삼 절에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니. 그가 누굽니까? 예수님 말하는 것입니다. 만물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그 만물은 무엇으로 지어졌느냐? 말씀으로 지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보면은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씀으로 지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대표적으로 무신론 중에 하나가 뭡니까? 무신, 무신론을 지지하는 과학 이론이 진화론입니다. 여러분, 진화론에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이 세상이요. 진화론은 예, 그냥 nothing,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진화론이 말하고 있는 것은 태초를 말하고 있죠. 태초에. 태초에 아무것도 없었다. 그런데 우리가 나왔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오늘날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형편을 볼 때 이 아무것도 없었고 또 빅뱅에 의해서 폭발을 하거나 뭐 어쨌든 간에 뭔가 생겼는데 그때 그 폭발로 인해서 이 우주 먼지가 생기고 에너지에 의해서 막, 막 먼지가 막 나타나다가 어떻게 돼요? 먼지끼리 서로 서로 붙고 그 먼지가 붙어서 뭐가 돼요? 돌이 되고 돌이 되었는데 그 열이 식어가지고 물이 되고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데요. 결국 돌이 뭐가 된 거예요? nothing에서 돌이 되었고 돌이 사람이 돼버린 거죠. 흙이 사람이 된, 어쩜 이렇게 잘 맞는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런데 진화론에서도 흙이 사람이 됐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흙이 인격체를 만들 수 있는가? 비인격이 인격이 될 수 있는가? 돌이 인격체가 될 수 있는가? 성경은 사람이 흙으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흙으로 만들어졌지만 그곳에 성경에 보면 뭐라고 해요? 하나님께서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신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Living being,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다. 사람이 살아있는 존, 흙으로, 흙으로 몸은 만들어질 수 있지만 그러나 living being, 살아있는 존재는, 인격은 누구로부터 와야 됩니까? 인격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인격으로 말하면 좀 말이 안 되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람은 아니시니까. 그러나 우리가 쓸 수 있는 가장 좋은 그 이성, 이성과 영혼의 존재로서 하나님의 성품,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신격. 그러나 우리가 더 쉽게 다가오는 거는 인격이라고 말하니까 좀 말은 약간 다르지만 이 인격이라고 말해야 되지, 되겠죠, 지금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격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서 우리와 같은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런데 무신론이나 진화론에서는요, 비인격에서 인격이 나왔다라고 하는 이건 말도 안 되는 일들을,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요, 이게 상식적으로 봐도 말이 안 되는 거죠. 말이 안 돼요. 어떻게 돌에서 인격이 나옵니까? 그거는 완전 비상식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일부러 잊어버리기 위해서 성경에는 분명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일부러. 일부러라는 말 안에는 뭐가 들어가 있냐면은 거짓말을 쳐서라도, 가짜를 만들어내서라도, 진리를 왜곡하고 자기의 주장을 계속 밀고 나가기 위해서 거짓 증언을 해서라도 그거를 끝까지 가고 있는 거죠. 어쨌든 하나님께서는요, 이 우리의 생명이요 빛으로 우리에게 오셨는데, 그런데 오 절에 보면은 뭐라고 돼 있는가? 그럼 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죠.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이 어둠이라는 건 누굽니까? 빛이 어둠에 비쳤지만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어둠이 뭡니까? 바로 어둠이 이 세상입니다.
어찌하여 이 세상이, 하나님 만든 세상이 어둠이 되었습니까? 바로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떠남으로 말미암아 어둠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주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둠에 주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빛을 비췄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둠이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육 절에 뭐라고 되냐면은 어두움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어두움으로부터 어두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바로 하나님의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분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있기 이전에, 예수님이 사역하기 이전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활동하기 이전에 주님이 선택하여 그를 증거하기 위해서 보낸 사람이 누구라는 겁니까? 바로 요한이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 세례 요한이 뭐에 어떻게 하느냐? 육 절에 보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았는데 왜 보냄을 받았는가? 칠 절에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선택을 해가지고 요한, 세례 요한을 보냈는데 그 세례 요한을 보낸 이유가 뭐냐면은 증언하기 위해서 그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언하기 위해서. 왜냐하면 사람들이 빛과, 빛이 왔어도 알아보지 못하니까. 여러분, 사람은요, 왜 알아보지 못한다고요? 바로 어둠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둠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빛이 비춰도 알아보지 못하고, 또 이 세상의 로마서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의 만물, 그의 만드신 만물에 그의 위대한 그 능력과 신성이 그 만물 가운데 있어서 사람들로 하여금 누구든지 그 만물을 보면 알 수 있도록 해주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어두워서 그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과 하나님의 그 창조주이심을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만물을 보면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게 아니라 만물을 보면서 우상을 만들고 썩어질 금수와 우상의 이 그런 것들로 바꿔버려가지고 거기에다가 오히려 절하는 그런 존재가 된 이유가 뭐라고요? 바로 사람이 죄로 말미암아 이렇게 무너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볼 수 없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 하나님께서 만물을 통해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드러내셔도 그들이 볼 수 없고, 그래서 오히려 엉뚱하게 많은 종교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 땅에 얼마나 종교가 많습니까? 온 세계에 각종 종교들이 있는데 왜 이 종교들이 존재한다라는 것은 인간 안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인간이 뭔가를 알고 있는 거예요. 신이 있구나. 그런데 그게 누구인지를 모르니까 만물을 보면서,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종교는 어떤 종교입니까? 만물을 가지고 만든 종교예요.
그래서 소를 믿는 소신이 있고, 또 산을 믿는 산신령이 있고, 또 하늘을 믿는다고 해서 하늘신이 있고, 옥황상제죠. 바다에는 용왕이 있고, 사람으로서는 부처가 있고, 정말로 하나님, 우리 온 이 땅을 넘어가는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그들이 그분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조상을 신으로 여기기도 하고, 그게 인간의 한계고 인간의 부족함입니다. 인간의 죄성 때문에. 하나님은 보여줬지만 눈이 흐려져서 어두워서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내어 가지고 바로 요한으로 하여금 그가 하나님이다, 이 땅에 다 잘못 보고 있다, 그가 하나님이라고 증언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요한을 보내었는데요. 여러분, 요한은 하나님에 대해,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증언합니까? 요한의 증언을 가지고, 자, 요한복음 일 장이 지금 요한이 예수님을 누구라고 증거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요한복음 마지막 이십일 장인가요? 거기까지 이 얘기를 쭉 하는 거예요. 요한은 지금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요한복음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은 그분은 말씀이시다. 그분 하늘로부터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그분이 오셨지만 사람들이 알지 못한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증언하는 사람을 보내었다. 그의 증언을 들어야 된다. 그의 증거가, 그의 증언자가 누구냐? 바로 요한이다. 세례 요한이 뭐라고 했는지 잘 좀 들어보자. 여러분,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누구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자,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누구라고 하느냐? 이십구 절에 보니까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누구라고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러면서 또, 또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삼십일 절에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그가, 어, 여러분, 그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인지를 요한도 몰랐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요한에게 그가 세상 죄를 지고 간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증거를 보여줬는데, 그래서 삼십이 절에, 삼십일 절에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지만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게 나타내려 함이라. 그러면서 삼십이 절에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 위에 머물렀더라. 그거 보고 알았다 이거예요. 삼십삼 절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누굽니까? 그분이 하나님이시죠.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에게 누구 위에 있든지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오늘날 이 땅에 수많은 신학들이 있는데요. 예수님을 사람으로 여깁니다.
자유주의나 또 많은 어떠한 그, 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하게 알지 못하는 그런 이성적인 신학은요, 예수님을 훌륭한 도덕 선생으로 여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훌륭한 도덕 선생으로 여기서 본을 따르고 그분의 교훈을 받는 것이, 그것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구원 얻는 믿음, 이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인데 그 믿음은 예수님을 누구로 믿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증거한 것처럼 믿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을 통해서 예수님 시작하기도 전에, 그리고 제자들이 증언하기도 전에 이미 세례 요한에게 그가 구약 성경을 통해서 계속해서 말해왔던 메시아가 누구인지를 증언하고 있기 때문에 그 증언이 뭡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가 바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이제 이 장부터 일 장, 이 장에서 요한복음 전체 무슨 얘기 하겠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금 지고 가고 계시는 거구나. 세상 죄를 지고 가는 그분을 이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계속 얘기해주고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을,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을 이제 요한복음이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는, 그가 부활하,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는 그 사람이 누구예요? 그가 바로 구원받는 사람이고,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는 그 아들의 초청을 받고 우리가 예수님께로 나와왔고, 그래서 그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사람, 영접하는 사람에 대하여 일 장 십이 절에 뭐라고 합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영접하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또 하나님의 자녀의 가장 큰, 큰 특권이 뭡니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주님 도와주세요. 우리 부모님이 우리 자녀들이 나한테 해준 것도 없고 맨날 달라고만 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오늘도 구하고 하나님 앞에 담대히 구하고, 그래서 히브리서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은혜의 보좌 앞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쑥스럽게 나가래요? 창피하게 나가래요? 아닙니다. 담대하게 나갈지니라. 오늘도 우리 주님 앞에 우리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드러내는 자녀로 살도록 하나님 은혜를 부어주세요. 하나님 이기게 해주세요. 승리하게 해주세요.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이렇게 기도하는 오늘 귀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